여보세요.
아, 네. 조금 전에 전화 드렸는데 제대로 통화가 못 되어서요. 다시 드렸습니다.
아, 저는 이 전화 그 소유주 그 아드님 저 그 기사됩니다.
어, 누구시라고요? 네.
이 전화의 그 저 소유주, 그러니까 여, 이, 어, 이분이 권사님 아드님 기, 저 운전 기사입니다. 제가 저 전화기를 좀 관리를 하고 있거든요.
아, 그러니까 이자, 복자, 순자 권사님요?
그 전화까지 제가, 제가, 제가 좀 그렇고요. 그래서 네, 그 우리 그 사, 이사 그 대표님께서 이 전화기에 그 초, 수도 예배인가 이래 뭐 문자가 있다 이래 말씀하시더라 예.
네네, 네네네. 네,
그래서 그게 어떤 진행 상황이고 규모가 큰 건지 그런 걸 잘 모르고 하니까 어떻게 좀 암암리에 알아보라 그래서 좀 지원을 지원이라 그러면 좀 제가 표현을 잘못하는 것 같은데 어떤 뭐 그 뭐 어떤 그 부패를 얻는 건지 아니면 무슨 그런 그 규모를 몰라가지고 한번 제게 그 알아보라 이런 지시가 있었습니다.
네. 아, 죄송한데, 거기, 어, 대표님 성함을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네. 아, 박해군이라고요.
네.
네, 그 대표님이 아, 글쎄 좀 이런 그런 지시가 있으셨어요. 그런데 지도 그 저희 대표님이 한번 그냥 이래 한번 여쭤나 보라 이래지 그 대표님하고 아마 장례식에도 안 간 걸 알고 있고 그 제가 그걸 좀 그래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긴 좀 그렇고 그래서 어떤 규모의 그 수도 예배라 하는지 이런 거를 좀 알아보라 해서 장소는 어디고 그 규모가 큰 건지 그런 거를 아마 좀 아마 돌아가시니까 많이 마음이 상하셨고 뒤늦게라도 그런 거를 좀 내용을 알고 싶어서 그러시는 것 같습니다.
아, 죄송한데 한 번만 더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박, 박자, 해자, 군자요?
그, 예, 예.
아, 거기 죄송한데 어디 대표이신지도 알 수 있나요?
아, 일단 제가 그러면은 그 지금 전화 받으시는 데는 어디 행사 주관하시는 데인가, 예.
네, 맞습니다. 제가 이복순 어머님 찾아뵈었던 목사고요.
그, 예.
그러니까 일단 진호 제가 지금 그 제 그 도리라는 저는 그 규모나 이런 부분을 전혀 모르니까 좀 조심스럽게 알아보라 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우리 그 대표님한테 그 대표님 어디 그 소속이나 이런 것까지는 알려드려야 되는, 뭐 드려야 되는지 그런 거를 잘 몰라서 일단 그쪽에 그 주체를 하, 그 대표님 어머니 그 저거 하시는 데가 어떻게 규모가 어떻게 되는 건지 그런 걸 아마 아마 이제 마지막이고 그래서 아마 그게 그거는 좀 어떻게 좀 이렇게 동참을 동참한다는 게 몸은 못 가더라도 아마 그런 뜻으로 저는 이해를 했습니다.
아, 그러면요. 에, 제가 지난주 토요일 날, 아니죠, 어제죠, 어제.
네. 네.
오후에 종로 쪽방촌에서 이복순 어머님 거기 추모 예배는 이미 드렸어요.
아, 그렇습니까?
네네.
아, 저희는 사실은 이 그쪽 그 이 죄송한 얘기로 그런 저 규모를 잘 규모라고 표현해서 송스럽습니다만 잘 몰라서 저희가 제가 아는 의도로는 그 대표님께서 그 뭐 어떤 큰 뭐 저걸 기획해서 막 이렇게 그렇게 되는 거 잘 모르니까네 그런 거로 알고 조심스럽게 알아보라 해서 그거를 그 일단 아마 당연히 가슴이 아프겠죠. 도리는 왜 못했는지 지도 기사기 되면 모릅니다. 그러나 아마 제가 뜻을 이해하기는 그 마지막 일단 돌아가셨는데까지도 그 추도 예배인지 그를 집행하신다는 것은 고인에 대한 그 상당한 그 배려라 해서 본인도 거기 본인이 아니라 그 대표님께서도 아마 원체 뭐 위치가 있고 그러니까 아마 그래서 제가 여쭤보는 걸 알고 있습니다. 이미 돌아가셨는데도 어 본인 대표님도 그 참석을 뭐 했습니다. 뭐 해서 왜 뭐, 뭐 했, 참석 뭐 했는지는 그는 저도 제가 거기까지는 알 부분이 아니고 그래서 근데 이제 대표님 이해하시기는 이게 어떻게 사망을 하셨는데 이후에도 우리 대표님 표현을 그대로 빌리자면 정승이 떠났는데도 어떻게 이러는 건 참나 이거 참, 참 전례 없는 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 기사님 그 말 그대로고요. 그리고 어머님께서 예, 세상 떠나시고 예, 유가족을 좀 찾았었는데 연락할 방법이 없어가지고 어머님이 거기 너무나 아쉽지만 거기 무연고 시신이 처리됐어요.
예, 예. 예.
무연고.
그 어디로 갔습니까?
거기 족, 이 핸드폰을 처음 가지고 있던 그 조카분 있죠.
아, 이사님, 이사님 그 조카에.
네.
예, 그분은 계속 거기를 아마 저기를 하셨어요. 그분이 애 많이 쓰시고 그래서 아마 제가 알기로도 그, 그 이사님이 그래서 그 조카 뭐 그 좀 필요한 부분이 뭔가 그러니까 춘천 그게 뭐 화물차를 한 두 개 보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제가 뭐 사, 글쎄 이 다, 목, 담임 목사님께 제가 달리 이런 말, 왜 역, 우리 대표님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역할을 못해 말을 아끼시니까 저도 함부로 말씀을 못 드립니다.
네네. 그래서 그, 그 조카분이, 그 조카분이 국립의료원의 장례식장에서 그냥 빈소 없이 장례식을 치르시고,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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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거는 또, 예, 그것까지는 알고 있습니다.
예, 벽제 승화원에 가서 그냥 무연고 시신 처리를 했대요.
아, 예, 예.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어, 저는 어머님을 개인적으로 자주 찾아뵙던 목사로서,
네.
예, 어제 이제 어머님을 알던 분들 함께 모여가지고 추모 예배를 드렸습니다. 네.
그러면 어떤 이런 무슨, 야, 이런, 부, 에, 그, 회관이나 식, 뭐 이런, 어디, 뷔페 식당이나 이런 거를 어떤 회관 이런 건가요? 아니면 어떻게 제가 잘 몰라서 여쭤봅니다.
아, 네. 그 회관은 아니고요. 어머님 지인 중에 좀 친했던 할머님이 계십니다. 그분 집에서, 그분 집에서 모여서 드렸습니다.
아, 그분도 어, 그럼 좀 어렵게 사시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분은 그 누가 계시, 제가 물어볼 사안은 아닌 것 같은데 누가 좀 도움이 많이 필요한 부분이 아닌가 예.
아닙니다. 네네. 다, 어, 그럭저럭 다 잘 살고 계십니다. 네.
아, 그러면 제가 일단은 이거 마저 저기를 어떻게 정리를 해서 보고를 아, 말씀을 드려야 되나요?
예, 그냥 추모 예배 잘 드렸다고.
아니면 그,
그리고, 어, 거기 제가 듣기로는, 어, 이복순 어머님 남편분이, 예, 예, 그러니까요.
예, 예, 공직자이셨어요.
평생 교직에 계셨고, 그분이 아마 거기 예, 무덤에 잘 묻혀 계실 텐데, 어, 어떻게, 어떻게 어머님이 그 남편분 옆에 에, 묻힐 방법이 없는지, 에, 그거는 저는 참 예, 부탁을 드리고 싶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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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야 합니다. 예, 그래야 합니다.
네.
그래서 그 부분은 이게 또 어째 갑자기 또 진행도 됐고 어쨌든 저도 그렇습니다만은 제가 실제는 아마도 그 이사님의 그 우리 대표님 그 의중은 그 마지막으로 이렇게 하시는데 본인도 그 이거는 제 생각입니다. 죄책감, 이걸 제가 감히 뭐 죄책감이라고 표현해서는 잘못된지 몰라도 그런 것 때문에 어떤 그 루트를 찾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고 본인도 너무 괴로함, 괴로워합니다. 제가 기사다 보니까 아래도 그 공항에서 올 때도 뭐, 아, 중간에 오다가 막 차를 또 세우라 해야 이러면 이러면서 아, 이게 뭐, 뭔 표현이라고 하나, 뭐 땅, 땅을 치는 심정이라나 뭐 이라 했는데 저보고 이런 걸 조심스럽게 좀 한번 알아봐라 이래봤는데 제가 또 뭐, 아, 우리 대표님이 여기 이런 분인데 어떻게 좀 어떻게 됩니까? 뭐 이런 말씀을 드리기도 그래요. 그래서 아, 그쪽에서 예배가 어떻게 일차적으로 예배가 이제 시, 끝났다는 거는 제가 이제 이제서 들었습니다. 여기 우리 대표님은 그것이 예정돼가지고 뭐 행사로 진행되는 걸 알면 조심스럽게 그 행사를 좀 어디서 어떻게 진행이 되고 누가 주최를 하고 이러면은 거기에 대해서 아마 당연히 동참을 해야 되지 않나 이런 가치관을 갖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자기가 그 일에 아래 못한 거를 그 한이 맺혀가 있으니 그런 거 아닌가. 그런데 지금은 어떤 방법이 없는 가운데 아마 그 이제 조카분한테 받은 핸드폰으로 그걸 보신 모양이에요. 그래서 예, 이제 그, 그 부분을 좀 조심스레 이래 좀 알아봐라 이래서 저도 전화를 받았습니다.
어, 그렇군요.
이제 이, 이 행사는 이제 다시 진행되는 건 아닙니까?
제가 말씀, 음, 네, 아닙니다. 네.
지금 그럼 죄송한 말씀인데 지금 그 추, 추모 추도 예배 그 예배를 진행하신 목사님은 어디 큰 이렇게 크다고 제가 또 표현을 잘못하면 이런 대형교회 목사님이시라고 그래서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나요? 이렇게 좀.
아, 네. 그게 제가 진행을 했고요.
네네.
네, 저는 노숙인 그리고 쪽방촌 분들 찾아뵙고 봉사하는 Pray for You라는 단체 대표에 있습니다.
아, 대표님 되신다고요? 그럼 제가 그럼 뭐 끝으로 어떻게 말씀을 전해드리고 또 다시 연락을 한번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이 전화 이전에는 이제 대표님이 갖고 계시니까 그런데 어떻게 말씀을 그럼 전해드려야 되나요? 이 행사가 진 네.
우선 네, 추모 예배는 잘 끝났고요.
네, 네.
어, 지금 할 말은 너무 많은데, 네, 제, 제가 이 번호로 제 전화번호는 아시니까 저희 단체 이름 뭐 그리고 어떤 일을 하는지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개인적으로 원하는 것은 이복순 어머니께서 권사님께서 떠나기 전까지 계속 아드님, 따님들 보고 싶다고도 그랬고 항상 자랑을 하셨거든요.
네네.
그래서 어, 제가 바라기는 어머님을 위해서 한번 따로 예배 드리기를 원하고, 그리고 어머님의 시신을 수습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에, 어머님의 명을 기려서 남편분 옆에 어, 묻- 묻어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아, 예, 예.
네네.
그거는 제가 들은 바대로 대표님께 복, 복, 아, 그 복, 저 뭐냐, 그 말씀을 올리고 전달해드리고, 또 향후 한번 그런 그 어떤 어머니에 대한 그 어떤 에, 자제분보다는 더 많이 인지를 하셨던 분이신 것 같아요.
음, 네네. 네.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어떤 뭐 굉장히 그 괴로워하시고 그러니까 아마 그런 말씀을 저도 에, 그 목사님의 그 뜻과 의중을 제가 조금은 알아듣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네, 전달을 해드리고 또 가능한 음 글쎄 어떻게 저도 사실은 조금 외람돼서 잘 표현을 못, 못, 못 합니다.
아, 네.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세상 같으면 목사님 그저 편하게 들어주십시오.
네.
세상 같으면은 제가 제가 이런 어떤 지시를 받아가지고 세상 같 이건 그 세상적인 얘기로 하는 겁니다. 세상적으로 제가 그분한테 방문을 해보니까 필요한 것도 많고 상당히 그 이러한 부분이 뭐 예를 들어서 비가 새가지고 있습니다. 뭐 이러면은 거기다 뭐를 건물을 하나 이렇게 어떻게 이런 쪽이 좋겠습니다. 이런 이 제가 저는 이 크리스찬에 대한 그런 지식도 없고 제가 제가 잘못 표현을 하면은 괜히 큰 그 그런 큰 뜻을 갖고 있는 목사님한테 결례가 되는 것 같아서 말을 상당히 아끼는 편입니다. 그래서 제 뜻도 좀 알려주시, 알아주시고 제가 세상 같으면 제가 아, 너 애쓰셨습니다.
아, 네. 네네.
대표님, 그래, 저 조카도 그 춘천에 그 뭐서 뭐서가 그, 그 농장 그 화물차를 아마 제가 내일부터 추진을 합니다. 그 일을. 그래서 그 세상하고는 달라서 제가 상당히 목사님하고 이래 통화를 하면서도 힘든 거에 저는 이게 기사지만 그래도 세상적으로 하는 것보다는 저도 예의, 예를 갖춰야 되는데 이게 예를 갖추는 게 뭐가 예를 갖추는지 이래 모릅니다.
네네.
그래도 뭐 일단 뜻은 전해드리겠습니다. 그 또 문자로 해주신다니까. 그 대표님이 그 전화를 뭐 이래 폼에 저 폼에 갖고 계십니다. 그래 아까도 어 아까도 저 운동 그 저 들어가시면 이걸 차 안에다 잠깐 놓고 가서 혹시라도 전화 좀 잘 챙기게 그렇게 해서 저도 이래 합니다.
알겠습니다, 기사님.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네네.